자, 안녕하십니까, 보거입니다. 아침이라서 지금 목소리가 좀 잠겼는데요. 쿠마형이랑 어제 통화하면서 장난으로 형님 저 최고급 회 먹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뭐 그냥 알겠다 그러더니 갑자기 다섯 시 반에 전화 와가지고 여섯 시까지 내려오래요. 돗돔 가져오셨나? 돗돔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아, 이 형은 몇 시인데 우리 집으로 오는 거야? 지금 현재 여섯 시거든요? 어딨지? 이 차인가? 형님 그냥 타라고요?
빨리 온다. 타라 타라 타라.
저 아무것도 안 가져왔는데?
가자 가자 가자.
가깝죠?
가자 가자 가자.
저 형님 가끔 보면 약장사 같아. 아, 이거, 이거 맞아요?
가자.
좀 화난데 가서 다시 켜보도록 할게요.
일로 일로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삼십 분 이거 딱 온다 이거.
서해인가?
남해다 이 자식아.
에헤이, 조졌네. 팔려가는 거 아니죠?
니는 됐다.
<laughs> 지금 무슨 항인지 모르겠는데 믿을 구석이 없으니까 지금 따라가는 건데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피디님 빠지실 거면 얘기하고 빠져주세요. 찍고 있으니까. 난 다리가 기니까 영차. 형님! 아니 오늘도 예사롭지 않는다. 보통 유튜버들끼리 촬영하면은 얘기해주거든요. 이 형 절대 얘기 안 해줘. 형님 저 진짜 팔려가는 건 아니죠?
형님 가만히 있어.
<laughs> 제가 아까 눈치로 봤는데 저번에 저희가 상어 올렸을 때 낚시에 대한 약간 믿음을 저희가 심어줬기 때문에 저는 낚시에 한 표 걸게요. 하지만 쉬운 어종은 아닐 거예요 아마. 관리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코가 벌써 빨개져가지고 안 그러면 더 빨개져. 깔끔! 지금 무슨 섬마을에 오긴 왔는데요. 형님 자꾸 전화만 하고. 형 여기 어딘진 알려줘요.
노대도 아는 형님이 하는데
근데 여기서 제가 뭘 해야 될까요?
낚시해야지. 낚시 유튜버가 요 밑에 바로 여가 있어가지고 전갱이가 그냥 너무 나오거든.
진짜요?
오늘 한번 잡아보라고.
자, 여기 뒤에 보이는 섬이 노대도라 그럽니다. 이 섬에 납치 끌려왔는데요. 자, 여기 가두리 양식장 근처에 전갱이들이 엄청 몰린다고 하니까 저의 본분 낚시를 잘하면 또 내보내주신다고 하니까 여기서 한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기 전갱이가 엄청 많이 나온다면서요? 많이 안 문다고요? 고마워요! 자, 여기 아까 사장님이 전갱이를 육 톤인가 잡아놨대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잡았는데, 자, 이렇게 크레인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미끼를 위에다 넣으면은 애들이 올라와서 퍽퍽 먹어야 되는데. 어처처처처. 요 미끼는 곤쟁이하고 까나리하고 섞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 걸 수협에서 판매를 하거든요. 자, 지금 밑에 전갱이 보이시죠? 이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네. 피디님 살살 달아주세요. 저 고프로 벌써 일곱 개째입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
떨어뜨릴 뻔했어.
아, 새 걸로 바꿀 수 있었는데. 아,
아, 이렇게 손으로 하시는 거구나.
아, 이 노가다죠. 자, 이렇게 봤던 전갱이를 오늘 잡아볼 건데 솔직히 제가 아대 전갱이 낚시는 굉장히 자신이 있어요. 딱 하나만 알면 되거든요. 세 바퀴 반. 뭐야 뭐야, 이거 올라오면 손으로 잡아도 되겠는데? 오, 잡았. 아차차, 야야, 낚시로 잡을게요. 자존심 상해서 안 되겠어. 그리고 여기는 전갱이가 있고 요렇게 보면은 무슨 치어들이 있는데, 아니 이거 뭐예요? 이럴 때 뭐 해야 되죠? 아, 이거 벌써 움직이고 계셨군요.
일타쿠마 피디 극한 직업.
불쌍하게 나오는가?
아니 아니야, 지금 엄청 이쁘게 나와. 지금 마치 콩쥐 같은 느낌? 자, 뭐야, 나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왔어요 형님? 어, 아, 근데 형님 이거 용치놀래미 아니에요? 근데 사이즈 진짜 좋은 거예요, 저 정도면. 자, 미끼는 이런 크릴을 사용하는데 사실 크릴보다 곤쟁이 미끼를 또 팔더라고요. 그게 원래 직방입니다. 그리고 지금 요렇게 뭉치가 나왔다라는 거, 채비가 바닥에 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세 바퀴 반, 두 바퀴 반. 바닥에서 조금 끼워줘야지 전갱이가 물거든요. 바닥 쪽으로 다니기도 하는데 어차피 눈이 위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두 바퀴 반에서 세 바퀴 반만 기억하시면 잡을 수 있습니다. 채비는 요렇게 편대 채비라 그래가지고 요 밑에 뽕돌 있고 편대로 이루어진 다음에 마지막에 바늘까지. 미끼는 취향에 맞게 자기 스타일대로 껴주시면 되고요. 이 포인트는 좌대입니다. 그래서 울렁울렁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앞바다리에서 앉아서 하는 게 좋습니다. 어, 뭐 간다. 전갱이 새끼인가? 그리고 요건 저예요. 첫 번째 캐스팅. 예. 이걸 해야지 물고기가 와요.
그래?
형님도 이따 내릴 때 한번 해보세요. 백 퍼센트 잡아요. 자, 이렇게 바닥 찍고 하나, 둘, 셋. 이 상태에서 기다려줍니다. 그렇지. 보세요. 기압을 넣으니까 나오잖아. 자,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형님 이거 보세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이, 이게 전갱입니다. 이게 전갱이 입 약하다 그랬죠? 자, 하실 때 살살 해가지고.
진짜.
자, 아, 아.
또.
입이 약하다라는 걸 보여드린 거예요, 여러분들. 형님 보셨죠? 전 용치 안 잡습니다, 형님. 왔어요?
오, 뭘 이렇게.
아닌 것 같은데? 빠진 것 같은데? 아하. 다시 내려서 다시. 아, 기합 기합. 냠. 오, 쿠마형 히트. 오, 올라왔다 올라왔다. 형님, 이, 입이 약해요? 입이 약해요? 어, 그치. 뭐야, 벌써 왔다고 형님? 거기가 포인트인가? 바로 한 발자국 옆인데? 와, 형 큰데요? 얘 좀 더 컸다. 어, 형님 입 약해요? 입 약해요? 입 약해. 어, 형님, 아 차가, 아 차가. 형님, 형님. 형님 삼천포의 아들 맞네요.
사이즈 좋네.
히트. 역시 낚시 유튜브 최면 더블 히트!
히트.
더블! 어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 전갱이 킵.
삼 대 일이지.
아하.
히트.
아니 오늘 좀 진짜 잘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바늘 다시 묶어놓은 게 존나 작아가지고.
나이스. 어우, 사이즈 다 똑같아.
손에 벌써 찍었네. 가만히 있어.
이래서 이렇게 이상한 소리가 나. 기름 튀고.
히트.
와, 나이스. 아니 전갱이 손맛 어때요? 죽이다라는 소리죠? 지금 벌써 낚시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반 이상 찬 것 같아요.
미안합니다.
히트. 아, 이 전갱이 낚시가 제일 재밌어. 입질 시원하지, 맛있지. 그치 그치. 그만 가. 어허 어허. 사실 제가 드랙을 좀 풀어놨어요. 기분 좋으라고.
자, 예. 기술 보셨죠? 바로 떨어뜨리면서 뜰채로 넣어버리기. 잘가. <laughs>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야. 하나 둘. 편집. 이게 쉽지가 않아. 내 맘대로 되면 이게 낚시야? 낚시네. 그래, 내 맘대로 되니까 낚시야. 그냥 넣으면 나오는 게 전갱이 낚시입니다 사실. 어, 누가 잘하고. 어, 형님, 저 방생 유튜버 되고 있잖아요. 지금 댓글 세 개 달렸어요. 답답하다고. 하지만 요런 게 다 분량이라는 거. 지금 뭐 먹을 만큼은 잡고 있어요, 충분히. 형님, 요즘 낚시 유튜버는 한 다섯 마리 정도 방생하고 나서부터 마리수 뽑는 거예요. 요새 막 잡는 거 안 보더라고요, 구독자분들이. 큰일 났다, 이제 놓치면은 할 말이 없어진다. 이번에는 카드 채비로 바꿨어요. 너무 많이 달면은 힘드니까 세 개만. 이거 한 번에 세 마리 잡으면 바로 역전이거든요. 똑같이 바닥 찍고 한 바퀴 두 바퀴만 딱 올려주고, 이 카드 채비는 바늘 세 개니까 깜빡할 때 살짝 들어주고. 히트. 어, 얘네 왜 이렇게 힘이 좋은 거야? 아, 릴 수리 좀 해야 되겠다. 이거 씩씩거린다 얘가. 씩씩하네. 아, 왜 이래? 아, 이거 누가 보면 일부러 이러는 줄 알겠네. 이번에는 챔질을 좀 화끈하게 해버릴게요. 어설프게 하니까 자꾸 올라오다 빠지네. 그리고 펌핑 없이 그냥 바로 감을게요. 아하이. 아, 이거 작다. 자, 망설이지 말고 감아요. 얘 근데 좀 작아요. 어, 컸네 오다가. 자, 떨어지. 그치 그치. 너 이번에 가만히 있어? 자, 두께 보이시죠? 진짜 사이즈 좋고, 이 전갱이의 특징, 여기 모비닐이 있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위에서 밑으로 보면은 약간 수평 지느러미처럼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요게 트레발리 전갱이과들의 특징입니다. 키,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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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따가워, 따가워, 따갑다고. 아니, 몇 마리 잡으셨어요?
다섯 마리.
저 잡은 거는 한 일곱 마리 되는 것 같은데 여기 넣은 거는 세 마리밖에 안 되는 것 같아.
그렇지, 히트.
형님, 낚시 유튜버로 바꿔요. 오, 나이스 히트. 아, 이제 좀 실력 발휘를 하는구만. 끌려와가지고 히트 정하는데 좀 걸렸어요, 형님.
그러니까 바꿔 움직이지 우리는.
자, 이렇게 올려서. 형님, 지금 입질이 좀 약아졌어요. 애들이 밑에서 학습해가지고 애들이 좀 약아졌거든요. 그때 또 잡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까요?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형만 알려드릴게요. 바닥 찍었으면 똑같이 하나 둘 감고 요렇게 놓고 초리 때만 봐. 그럼 예민한 입질 다 받을 수 있어요. 이, 이 타이밍에 한 명 물어줘야지. 전갱이야, 나 지금 손이 부끄럽다. 어, 그렇지. 히트. 이렇게 예민한 입질도 이렇게 바닥에 대고 있으면 다 받을 수 있어요. 왜냐면 제가 이렇게 들고 있으면 완충이 되거든요. 그래서 입질을 제대로 못 느껴. 자, 나이스 전갱이. 그리고 또 여기서 하나 분석해야 되는 거, 지금 뽕돌 여기 있으면 제일 마지막 바늘에 물었잖아요. 그러면 전갱이가 완전 바닥에 있다. 형님, 낚시 안 하고 뭐 하세요? <laughs> 자, 예민한 입질 느끼는 건 요거.
히트. 아, 이거 낚시 유튜버 자리 그냥 내가 지켜야 되겠구만.
이해라.
<laughs> 이해라. 영상미 추가. 수중캠 도와줘요. 자, 여기 위에 올려서 통. 나이스. 이게 신선 낚시지 뭐. 딱 입질 보고 손맛 보고 이따가 요걸로 입맛까지 보면 다른 게 행복이 없어요. 이게 행복이지. 아이씨, 저거 내가 빼줄라 그러다가 입질 왔네. 아, 이 자식, 이 자식 이거 봐봐. 야야야야야야, 가만 있어. 가만, 가만 있어. 이게 자, 살짝 들어갔다 올래? 그래. 자, 형님 수술하고 계신 거죠?
히트.
어, 나이스.
상은데.
<laughs> 상어. 나이스. 자, 이 전갱이 이름은 상어입니다. 상어. 자, 킵. 피디님 이거 한번 해보실래요? 올리면서 히트 하시면 돼. 히트.
어, 히트! 뭐야?
가만, 가만, 가만.
어, 이렇게, 어, 어디, 어디요?
아니, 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가만, 가만, 가만. 가만, 스톱, 스톱, 스톱. 잘가.
안녕.
전갱이 잘가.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저희가 양식장 안에서 하는 것 같잖아요. 그물이 있는 양식장은 이렇게 다 쳐져 있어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그냥 자연입니다. 잡힌 고기 잡는 거 아니에요. 히트! 어, 요거 사이즈 좋다. 어이쿠, 사이즈 제일 좋다. 아닌가? 형님 저 아홉 마리. 오, 잠깐. 어, 저기 담갔어. 형님 구 대 구.
당구는 쿠션에서 만나나?
그쵸. 쓰리 쿠션에서 승부 나는 거죠. 형님 당구 잘 치세요?
백오십이.
오, 저 오십입니다.
자, 히트.
마지막 한 마리 이거 힘 많이 쓰는데요, 형?
올라온나,
나이스! 형님 저 캐스팅 한 번까지는 할게요.
아, 그럼요. 아유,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자, 저 끝에 잘 보고 입질 오면 바로 채는 거예요. 아, 우리 쿠마 형 또 형수님한테 자랑하러. 야, 내가 또 보고 이겼다. 너 이거 백 퍼센트다 이거.
어, 맞다.
가만, 가만, 가만. 낚싯대 들고. 그렇지, 그렇지, 그, 그렇지. 이거 잡아야 돼. 안 그러면 집에 못 가. 얼굴 빨개졌다. 지금 전갱이 왕커. 왕갱이 와. 나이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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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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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로. 어머. 나이스. 형님 잡았어요.
잘했어요.
<laughs> 재밌죠?
너무 재밌는데요?
낚시란 이런 거다. 낚시 처음에 누구한테 배웠냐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티비한테 배웠다.
아하, 힛뜨TV 구독하셨죠?
당연하죠.
두 번 하신 거 아니죠? 자, 이게 낚시라는 게 처음에 막 어려운 낚시 하잖아요? 그럼 낚시의 흥미가 굉장히 떨어집니다. 보통 다 민물 손맛터부터 시작해서 step by step으로 막 올라가거든요. 전갱이 정도 했다라는 거는 한 레벨 삼 정도 된다. 자, 여러분들 오늘 최종 조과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열 마리 잡은 것 같지만 다른 분들도 조금씩 잡았기 때문에 더 많습니다. 자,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여, 열여덟.
뭐 하여튼 거의 스무 마리 가까이 되는데 요거 가져가서 형님이 또 맛있게 요리해 주신다고 하니까 가보도록 할게요. 형님, 그 조끼 허리로 매는 거 약간 수산시장 아저씨 같아요, 형님.
돈 들었어 이게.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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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장님 몇 마리 드려요?
삼만 원짜리 주세요.
삼만 원치요? 내가 또 인심이 좋으니까 더 떠서 엄청 많다. 그리고 저희 같이 온 지인분께서 잡은 건데 어 많이 잡으셨네. 아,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한 상자 우리 수산시장 이모한테 팔았거든요. <laughs> 자, 이렇게 오늘 욕지도라고 하면 여러분들 잘 아시는 섬인데 욕지도 옆에 노대도라는 데에서 낚시를 했거든요. 근데 사실 노대도를 밟진 않았어. 노대도 앞에 있는 양식장만 간 거지.
양식장만 같지?
노대도로 들어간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그래가지고 오늘 잡아온 전갱이 보시면 지금 상태 굉장히 좋거든요. 얼음에다가 싹 넣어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또 제주도에서 제가 최근에 전갱이 잡았는데 그거랑은 좀 느낌이 달라요. 왜냐면 선상으로 잡는 거하고 또 양식장에서 잡는 거하고 또 손맛이 다르거든요. 전갱이를 보통 아지라고 많이 합니다. 이 아지가 뭐냐? 형님 또 일본 유학 갔다 오셨잖아요. 아지가 뭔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아지가 일본말로 전갱입니다. 일반적인 요 정도 사이즈는 아지라고 이야기를 하죠. 일본 사람들이 거의 국민 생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본에서 거의 말려 드십니다. 한 분의 일 건조, 그때 살짝 해서 말려서 구워 드시면 훨씬 맛있어요.
촉촉한 거?
촉촉하게. 훨씬 더 맛있어요, 이게. 건조한 생선들이 우리나라는 좀 싸지 않습니까? 근데 일본은 건조가 더 비쌉니다. 건조 상태에 따라서 별표까지 붙일 정도로 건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전문 셰프한테 또 이렇게 한 수 배워야지 요리 실력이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오늘 영상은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힛뜨티비에서 볼 수 없는 요리 퀄리티가 나올 거니까. 저번에 상어 영상이나 뭐 돌돔 영상 보셨죠? 그래서 오늘 제가 보조 셰프로 형님이 시키는 거 다 할게요.
해야지.
형님, 이런 거 보조 셰프가 할게요, 형님.
됐어.
저는 초보니까 모비닐 제거하고 요거를 막 힘줘서 하면은 다치더라고요. 그래서 살살. 맞죠, 형님? 저 잘하죠?
잘하네.
전갱이도 좀 일가견이 있거든요. 또 이렇게 하면은 뭐 거의 에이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 방에. 형, 이거 고래충 아니죠?
아니야, 아니야.
그다음 배까지 이렇게 가른 다음에, 야, 기름 찬 거 봐봐. 신장 긁어요?
긁어야지.
자, 요렇게 되면은 전갱이 한 마리 깔끔하게 손질 완료되는 겁니다. 이 상태에 이거 포를 뜨는 거죠 지금?
그렇지, 포를 떼야 돼. 포 잘 뜨잖아.
아, 예, 전문이죠 형님. 처음에 이거 할 줄도 몰랐는데 하다 보면 늘더라고 확실히.
하다 보면 늘어, 사람.
형님 어때요 이 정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쿠마 형님 맨날 칭찬만 해서 내가 진짜 잘한지 모르겠어.
잘했어, 잘했어.
좀만 뭐 하면 어, 잘했어 잘했어. 형님 또 요리, 요리 이렇게 또 같이 하니까 낭만이 있네. 요리하면 혼자 해야 되잖아요. 쓸쓸한데 같이 하니까 좋네. 네, 나쁘지 않죠?
잘했어.
칭찬 많이 듣고 싶어가지고. 집에 혼자 있으면 칭찬해줄 사람이 없어. 이거 근데 비닐 벗기는 게 아니고 이렇게 뜯는 거 아니에요 얘는?
나는 오로시가 편하니까 한번 뜯어봐봐.
배운 대로 해야지.
뜯어도 괜찮아, 뜯어도 괜찮아.
이거 아직 레벨이 안 되는 거야.
<laughs> 뜯어, 뜯어, 뜯어.
이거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서 못하는 거지 또 배우면 또 곧잘 하거든요 또 제가.
뱃살이 너무 많이 나가보면 안 되지.
뱃살 너무 많이 먹으면 살쪄요. 와, 근데 진짜 이게 손질하는데 기름이 잘잘 거려요. 잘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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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게 썬다.
형님, 이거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형님, 저 손 다칠 것 같은데 저거는?
미소를 기본 간으로.
좀 된장이 곱네요.
그렇지, 일본 미소니까.
진짜 요렇게 며칠만 좀 배우면 흉내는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형님. 와, 이쁘다. 요즘 미녀 작가로 활약하고 계신다면서요?
아유.
저한테 그러던데? 미녀 작가라고 꼭 넣어달라고.
<laughs>
자, 첫 번째 요리는 전갱이 다짐회입니다.
일본에서 어부들이 배고플 때 간단하게 먹는 음식입니다. 그냥 미소 양념에다가 기본적인 파 정도만 다져가지고 비벼서 후루룩 밥하고서 먹거나 오차츠케 차로 만들어 먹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는 비파라는 과일인데 진짜 몸에 좋대요. 거금 들여서 샀는데 요거를 여기에다 이용한다는 거죠?
그렇지. 매실 대신
제가 이거 아까 먹어보니까 약간 새콤하더라고요. 커피 한잔 하고 오세요. <laughs> 좀 걸립니다.
이렇게 올려.
아, 이렇게 먹는 거예요?
그럼요.
자, 여러분들 이 두 번째 요리는 뭐 미소츠케 맞죠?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밥이랑 그냥 푹 떠서 먹으면 되죠? 자, 이렇게 싹 해가지고
보기보다 맛있다니까. 농담 아니고.
진짜 맛있는데요? 딱 했는데 어때요, 형님?
안 맛있겠냐고. <laughs> 맞아.
<laughs> 안 맛있겠냐고. 이건 시식이 아닌데요, 형님 이거?
자, 준아.
미소 작가님. 아, 미소 작가 아니지. 미녀 작가님. 옆에서 형님이 자꾸 미소 미소 하니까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피디님, 이것도 안 먹어보면 섭하잖아요. 빨리 오세요. 이것도 같이 먹어야 맛있는 거야, 이거는. 이게 되게 뚝딱 나온 것 같잖아요. 근데 맛은 거의 레스토랑이야. 음.
간단하게 들어가는 조미료 들어가는 것도 없고 뭐 미원 들어가는 거 없이 그냥.
음. 자, 여러분들 요거는 버터플라이랍니다.
음, 자,
형님, 근데 후추를 마지막에 넣어라, 발암물질 나온다 이런 말이 있던데 아니죠?
발암물질이 어디서 나오노?
<laughs> 댓글에 막 달리더라고요.
아휴, 그럴 것 같으면 당신들 다 죽었어.
<laughs> 당신들 다 죽었대. <laughs> 손 조심하세요, 형님. 와, 기름 안 튀네? 와, 지긴다.
와, 죽인다. 이거 이름 뭐예요, 형님?
전갱이 후라이, 전갱이 튀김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형님한테 간단하게 배웠는데 이 아지후라이도 제가 여태껏 했던 튀김의 느낌은 아니고 좀 더 크리스피한 느낌이 가득한데 요건 아직 맛보지 않아가지고 모르겠고요. 요거 아까 맛봤잖아요? 진짜 예술입니다.
일본 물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회가 원래 어부 요리거든요. 어부들이 빨리빨리 먹게 만든 요리가 물회인데 이거 먹으니까 저로 가고.
음, 뭐부터 먹어야 돼, 형님? 아, 형님 저거 맛있던데.
아니 뭐 아이가 이걸로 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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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뚝뚝 부숴가지고. 오,
와, 예술이다. 형님 조심하세요. 가시 있을 수 있어요? 네명.
아주 맛있지.
음, 치킨은 우선은 잽이 안 되고요. 미녀 피디. 지금 구독자들이 제일 부러워하시는 분이에요. 왜냐면 이 맛을 볼 수가 없거든.
진짜 맛있다.
적어도 이 정도는 한, 한 입으로 크게 들어가야 맛이 그 치, 치킨보다 맛있지 않냐?
근데 막 간을 보지도 않았는데 형님 그냥 뚝딱뚝딱 하네요, 진짜.
내가 감각 믿고 하는 건데 이렇게 나쁜 새끼 내, 내 따라하면 안 돼요.
형님이 아까 나만 잘 따라하면 다 할 수 있다 이랬잖아. 아, 근데 이거 아지후라이 미쳤다, 이거는 진짜.
맛있지?
아. 제가 뭐 여태껏 먹어봤던 생선가스 중에 최고입니다. 나중에 여자친구한테 딱 해주면 끝장나겠다.
아, 가, 가지.
일 년치 낚시 보내주겠네.
마리수 많이 나오니까 이거 딱 손질만 이렇게 딱 해가지고 빵가루 딱 입혀가지고 그대로 딱 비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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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김만 주면 되는 거거든.
형수님한테 해주셨어요?
아니? <laughs> 내가 음식 못하게 하니까 음식 하면 나 많이 하니까.
형님 손이 너무 커. 음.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는.
아, 입만 없다 입만 안 넘어라 해가지고. 아, 야.
냠냠! 아,
다른 것도 아무것도 안 들어갔잖아. 진짜 된장 하나, 참기름 조금, 그리고 파, 마늘 끝이거든.
이거 진짜 본연의 맛이다.
비린내 하나 없잖아.
비린내도 없고 맛이 더 깔끔해요.
어야, 야, 어야, 어야. 어.
이거예요? 이거 우리가 노대도까지 가서 잡아와서 만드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아까 이게 진짜 제 입맛에 딱 맞더라고요. 음, 이게 식었는데 더 맛있는데요? 음. 솔직히 여기서 순위를 매긴다. 아지후라이 일 번, 나 이거 저 이 번, 얘 삼 번. 어, 근데 이거 내가 만든 거네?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납치를 당해서 용인에서 고성, 고성에서 노대도, 노대도에서 고성, 다시 용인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요리를 해봤는데 굉장히 먼 여정이에요. 왜냐면 전갱이라는 콘텐츠 하나 보고 가기에는 좀 먼 곳이었는데도 이걸 딱 먹어보니까 그런 고생이 싹 사라진다. 자, 오늘 그래서 형님한테 또 기가 막힌 요리도 배워봤으니까 저도 이제 먹방 찍을 때도 뭐 이런 것도 해보면서 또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여러분들 안녕. <laughs>